듀오인지 스쿼드인지 물어보는 거죠.
아, 듀오 하는 거죠, 듀오.
이번에 어디 무슨 전략으로 한번 가볼까요?
이제 듀오 듀오라면 어디로 가야 하나?
아니면 막
비행기에서 낙하산 펼쳐, 어, 낙하산 펼쳤을 때, 어?
스파르타식으로 막
마음에 드는 그곳? <laughs>
도깨비님의 이제 실력 향상을 위해서 스파르타식으로 핫플레이스 가는 건데요.
그럼 핫플레이스.
파밍 속도 좀 올라가시게.
파밍 속도도
파밍 늦으면 죽거든요. 핫플레이스.
아, 의문, 그래도 의문사 많이 해.
오늘 배그만 하셨죠?
아까 오버워치 들어가서 좀 하고, 그 다음에 롤 조금 하다가 끄고 라면 먹고 와서 <laughs>
<laughs> 지금 무슨 게임 할지 되게 방황 중이시네.
그리고 오버워치 그 배틀 배틀그라운드는 다섯 시 십칠 분 정도인 것 같은데. 내려오는 아스바 직선으로 쭉 내려오네. 어딜 가도 괜찮네. 여기?
야스나야?
화끈하게 가려면 큰데 가야지.
아이 뭐 갑시다. 이제 낙하는 어느 정도 할 줄 아시나요?
가려면 화끈하게. 낙하는 이제 화면 보고 아래쪽 가는 거고.
음,
특별히 뭐, 어, 더블유 누르면서 이속해가지고 그냥 떨어지는 거니까 특별히.
어제는 되게 낙하를 못 하셔가지고.
아, 진짜? <laughs>
네. 낙하가 너무 느리셔가지고. 지금도 저 위에 있잖아요.
그렇지.
저는 밑에 있는데.
어디로 가야 하오?
한 팀 보이긴 봤어요. 한 팀을 보긴 봤는데 그 파란 핑 쪽으로 왔어요.
짜릿하구만. 권총이나 우지를 빨리 구하자. 우지라면 할만해?
파츠가 안 나오냐 또 이방은. 권총.
어? 스나 나오면 무조건 말해주세요. 스나 소음기 좋았어요.
아, 뭐 그 레이저 사이트, 도트, 파츠가, 여기엔 파츠가 풍년인데요. 파츠가 너무 많아.
저도 지금 샷건밖에 없어요.
그냥 권총밖에 없어요 지금. 여기는 방금 제가 열었던 거고. 여기 경찰 조끼 하나 있는데, 저기 있는데
몇 레벨이에요?
일 레벨.
아, 괜찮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, 배율.
아, 가방 겨우 나왔네.
뚜껑은 있으세요?
네, 저 이름머리요.
빨리빨리 파밍하자. 애들이 한 트럭일 텐데 무기가 없다.
아직 안 만날 거예요. 쟤네 아파트 털어가지고 좀 늦을 거예요. 아파트 터는 게 오래 걸려서.
그러니까 내가 아파트 쪽으로 안 가는 이유가 털어보니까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.
그쵸.
어, 너무 오래 걸려.
빨리빨리 털어야 되는데.
빨리빨리 털어야 되는데.
그래서 아파트를 제가 안 좋아해요. 쓸데없이 막 움직이게만 많이 만들고.
큰일 났네. 우지하고 권총밖에 없다니.
혹시 여기 와주실 수 있나요?
가고 있어요.
사람 발견했어요.
와, 그렇게나 멀리 있어? 오. 오, 저, 저, 앞에, 앞에, 어.
어!
오른쪽에 있다. 아파트 쪽에. 담벼락 쪽에. 아.
와.
와. 아까 그냥 와달라고 한 게 얘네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?
그쵸, 그쵸.
아, 너무 정직하게 갔다.
너무, 너무, <laughs> 너무 정직하게.
너무 정직하게 갔어.